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라하는보험 유영지 지사장입니다. 오늘은 암보험을 알아보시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최근에 인기가 많은 통합암 진단비와 또 전이암 진단비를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암보험의 트렌드는요, 암 유병 기간 동안에 얼마 동안 보장을 계속해서 해줄 수 있느냐로 좀 옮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과거만 하더라도요, 보험이라고 하면 실손보험 하나 가입하고 그리고 암진단비 하나, 요 정도 가입하는 걸로 마무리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요즘은 상품이 워낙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입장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통합암과 통합전이암 진단비도요, 그런 의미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담보 중에 하나인데요. 기존의 이 암진단비 같은 경우는 암에 걸리면 진단만으로 진단비를 깔끔하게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담보예요. 다만 최초 1회만 지급하고 그리고 원발암 기준으로 지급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암보험을 하나만 준비해두고 암에 걸려서 치료받고 또 암에 걸리면 이후로는 보험금을 받기도 어려웠고요. 또 처음에 생긴 암이 아닌 이 전이된 암에 대해서는 따로 보장을 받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일반암 진단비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상품이 바로 통합암과 통합전이암 상품인 겁니다. 그리고 특히 특정 회사에서는 여성분들이 자주 걸리는 유방암, 난소암, 자궁암을 전부 각각 나눠서 통합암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성분들에게 유리한 이 통합암 상품에 대해서 장단점 한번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또 지금 안내해드리는 이 상품이 여성 전용 상품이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혜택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혜택도 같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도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아까 지금까지 보통 암진단비는 암에 걸렸을 때 최초 1회만 지급을 해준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전이암이 아닌 일반암만 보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암들을 종류별로 세분화해서 보장을 해주는 게 통합암 진단비고요. 또 전이암에 대해서 세분화해서 보장하는 게 바로 통합 전이암 진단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여성 전용으로 나온 통합암 진단비하고 이 통합 전이암 진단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 통합암 진단비는요, 이 일반암에 해당되는 범위들 중에 총 13가지의 그룹으로 나눠 놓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일반암은 최초 1회만 지급하지만 이 여성 통합암 진단비는 이 각 그룹별로 1회씩을 지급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유방암에 걸렸어요. 진단비를 받고 만약에 나중에 자궁 관련암에 걸릴 수 있잖아요. 그럼 추가로 또 진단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 그룹별로 한 번씩 보장을 해주는 거죠. 정말 넓은 범위에 대해서 그룹만 다르다면 계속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이 통합암 진단비의 가장 큰 장점이 되고요. 또 물론 보험료는 일반암 진단비보다는 당연히 보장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통합암 진단비는 일반암에 대해서만 보장을 하기 때문에 전이암에 대해서는 따로 이 통합 전이암 진단비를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암의 진행도에 대해서 몇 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총 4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국한이라고 해서 암이 발생한 장기에서 전이되지가 않고 가만히 있는 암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주위나 또 인접한 장기 또는 림프절로 전이되는 그런 극소 진행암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원격 전이라고 해서 멀리 떨어진 다른 부위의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도 있고, 마지막은 이 전이의 이 정도를 확인할 수 없는 상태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암이 그 자리에 가만히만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찾아본 이 통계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도까지요. 전체 암 환자 중에서 약 47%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다 전이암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거의 이제 절반 정도는 암이 전이가 됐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통합 전이암 진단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안내해드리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는 여성 전용으로 해서 나온 상품이에요. 그 여성 통합 전이암은 전이암에 대해서 8가지 그룹으로 나누고 역시 마찬가지로 각 그룹별로 최초 1회씩 지급을 해주는 진단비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위암에 걸리고 유방하고 생식기로 전이가 됐다고 하면 두 번째, 세 번째 해당하는 이 그룹에서 각각 전이암 진단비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이암을 보장해준다는 특성에 각각의 보장이 나온다는 통합암의 장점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통합암하고 또 전이암이 합쳐진 이 여성 전용 보험의 보험료는 얼마 정도가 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요. 여성 전용 상품으로 10년 동안 입원이나 큰 수술이 없었다는 전제로 이 건강체로 설계한 내용입니다.
여성 통합암 진단비 5천만 원과 여성 통합 전이암 진단비 2천만 원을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자, 보시면 여성 통합암에서는 유방, 자궁, 난소, 그리고 특정 여성 생식기암이 각각해서 나눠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전이암은 유방암, 생식기, 림프 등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월 보험료는 한 달에 약 5만 3천 원 정도 나오는데요. 암에 대해서 세분화하고 또 각각 보장해주는 것에 비하면 보험료 자체는 그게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품이 여성 전용 상품이라고 해서 여기서 또 할인 말고도 몇 가지 혜택이 추가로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걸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납입 면제 기능이 있어요. 이 상품은 출산 후 1년간 납입 면제가 된다는 점인데요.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굉장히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 납입 면제가 뭐냐면요. 보험을 가입하고 보험회사에서 정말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그 이후부터는 남은 보험료에 납입을 면제시켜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암이나 뇌졸중, 그리고 급성심근경색으로 진단을 받으면 남은 보험료를 이제 앞으로 내지 마 이런 식으로 면제를 시켜주는데요. 그런데 이건 이제 여성 전용 특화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질병이 아니라요. 출산을 하게 되면 1년간 보험료 납입을 면제시켜준다고 합니다. 사실 쉽게 말하면 1년치 보험료를 납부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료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가 만약에 10만 원짜리 보험을 가입을 해놓고 출산을 했다고 하면은 총 120만 원의 보험료 할인 혜택을 누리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혼 준비가 있으시거나 아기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너무 좋겠죠. 만약에 언젠가 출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로 이 좋은 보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도 장점이 있어요. 바로 납입 유예인데요. 이번엔 이제 보험료 납입을 아예 면제시켜주는 건 아니고요. 납입을 일정 기간 동안 미룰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납입 유예라고 하는데요. 이 상품을 가입을 하시고 출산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육아휴직을 쓰실 수 있죠. 아니면 육아기의 근로시간을 좀 단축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아니면 또 실업 등의 상황이 있다면 1년간 이 납입을 유예 신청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돈이 좀 부족한 상황인데 이 월보험료 10만 원을 내려고 생각하면 부담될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지하기 너무 아깝고, 그래서 이런 기능을 쓰시면 좋겠죠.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산을 하면 1년치 보험료에 대해서 납입 면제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1년 동안 보험료 납입을 미룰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보면, 출산을 하고요. 육아휴직 또는 실업 등으로 경제적으로 이 수입이 조금 줄어드는 경우에도 보험료 부담 없이 이 시기를 좀 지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납입 유예 역시도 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내해드린 상품을 정리해드리면 암에 대해서 여성 특화로 각각 받는 통합암 진단비와 또 전이암까지 각각 보장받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가 들어가 있고요. 또 건강하면 보험료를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출산 시 납입 면제, 또 중간에 납입 유예까지 신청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 암보험을 준비하신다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상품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던 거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에 안내해드린 상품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제가 카카오톡 주소 문의 남겨놨거든요. 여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